어떻게 고요속에서 한번 더 합니까?
어, 고요속의 한번 더 합시다.
아, 그러면 이번엔 선생님이 문제를 내시고, 네, 제가 다시 노래를 틀고.
문제 내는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시작!
<laughs> 우리나라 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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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잡는 거.
군대! 아, 축제! 어, 어, 축제! 홍천 빙어 축제!
아니야! 아니에요. 물고기 잡는 거.
빙어 축제!
빙어 축제 말고 손으로 잡는 거예요. 손으로.
낚시?
축제인데 물고기 축제예요.
어느 지역?
경상도에 있어요.
경상도?
예.
경상북도?
예.
물고기 잡는 축제가 있어.
그 물고기예요. 물고기. 주로 이게 저도 물고기가 언제가 시즌인지 모르겠는데 물고기를 손으로 잡. 아니 근데 잠깐, 산천어가 뭔데? <laughs> 아 패스.
회!
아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회!
그러니까 사람이 놀러 가잖아. 놀러 갈 때 자는 부대시설 좋은 숙소를 뭐라 그래요?
어. 사람이 놀러 갈 때, 어.
놀러 갈 때 자는 곳
숙소, 호텔, 여관, 모텔, 펜션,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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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민박,
스키장.
스키장, 리조트,
예. 근데 무슨 리조트래? 나도 여기 모르겠는데 무주 아니에요.
무주, 무주 리조트, 평창,
드래곤. 드래곤 뭐야? 드래곤.
드래곤,
네. 드래곤.
용,
땡, 땡.
용.
용평 리조트, 용평 리조트?
맞아, 맞아요, 맞아요.
땡땡땡땡 끝났어요.
아, 잠깐만. 산천어, 산천어가 뭐야?
산천어 축제 그냥.
화천! 화천 강원도!
아, 강원도예요? 경상도 아니야?
어, 화천 강원도.
저 이거 편집해주세요.
아, 싫어. 이것도, 이것도 살려. 살립시다.
네, 네, 화천.
화천 강원도.
자, 이거 혹시 설명해 주실 분 있으신가요?
아, 강원도예요, 화천이?
아, 산천어가 정확히 어떠한 축, 그 물고기인지는 저도 모르는데 화천의 이제 가장 대표적인 지역 축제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예요? 산천어가? 아, 언제, 언제쯤 하는 축제죠?
겨울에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겨울에요? 겨울에 산천어를 손으로 잡아요?
손으로 잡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니야, 이것도 약간 빙어 축제처럼 이렇게 하는 빙어 축제랑
어, 네.
아,
비슷한, 근데 화천에 이제 산천어가 많이 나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네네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laughs> 포기하실 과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laughs>
아, 어때요?
이거 어때요? 네, 어, 내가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맙시다,
네.
아, 그래. 아, 우린 두 개만 살리면 됩니다.
우리. 어.
네, 그러면 우리 일단 처음에 준비한 고요속의 외침은 끝나고 다음 퀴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다 실패했네요.
잠시만요. 저 용평 리조트 처음 들어보는 예,
우리 가피디가 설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용평 리조트는 어, 평창에 있고요.
어딘지 몰라요. 아, 평창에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리조트라고 합니다.
아,
아,
그리고 최근에 평창올림픽에서 스키와 관련된 종목을 한 곳으로도 유명해서
아,
어,
네, 그래서 넣었습니다. 용평 리조트.
어, 아, 몰랐네요. 그, 어, 사실상 그 평창, 평창 가장 대표적인 이제 대관령, 어, 그 고위평탄면이기도 하면서 눈이 굉장히 많이 오는 지역이니까 그래서 스키장이 좀 유명하잖아요?
전혀 몰랐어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용평 리조트 한번 가야겠는데요?
그래서 여기 평창에서 동계올림픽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예, 동계 스포츠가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죠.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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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것 때문에 경제적 효과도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어. 좋아요. 뭐 과자 하나는 뺏겼지만 가피디 덕분에 하나 배웠네요.
네. 아, 그러게요.
아, 자, 오케이.
그러면 다음에는 용평으로 가서 하는 걸로?
네, 화천은 강원도인 걸로.
좋습니다. 아, 오케이. 좋아요.
아, 어, 처음 들어보는.
네. 음, 자, 고요 속의 외침 이렇게 저희가 실패로 끝났지만 다음 게임 이기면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다음 게임 뭔지 기대하면서. 아니야, 우리가 팀 재밌을 거야.
아니, 나는.